네. 그냥 좋은 곳이 있어서 여기는 이제 영덕 해맞이 공원이라고 하는데요. 뒤에 이렇게 넓게 바다가 보여요. 공원에서 이 풍력 발전기 돌아가고. 네, 여기서 이제 재미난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저기서 <laughs> 저기 왜 여기 영덕에 교육생분 중에 간토끼라고 방송명 정해드린 분 계신데, 용궁에서 간 찾는다는 핑계대고 도망 나온, 그래서 줄여서 간토끼, 영덕으로 도망 나왔다고 해서 하는데, 그렇지. 근데 이제 여기 해맞이 공원에 왔는데 놀라운 일이 <laughs> 보면 보세요. 세상에 이런 우연이 다 있으니. 조금 좋은 거 보여드릴 텐데, 여기 해맞이 공원에 저분이 지금 간토끼라고 하는 분인데요. 여기 왔더니 토끼가 있는 거야. <laughs> 이게 그래서 <laughs> 저기 바다에서, 저기서 바다에서 나와가지고 이 토끼 그냥 밥 먹고 드라이브 왔는데 토끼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서 이분이 토끼같이 생겨서 <laughs> 토끼같이 생겨서 그렇게 했는데 마침 왔더니 <laughs> 여기 이렇게 토끼가 있어요. 그래서 저 바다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그래서 여기 이제 올라가서 이게 웃겨서
몰라요, 그래도. 그래도 몰라요.
<laughs> 토끼가 있어. 저 이분이 용궁에서 간 핑계대고 나온 간토끼인데 여기 해맞이 공원에 딱 토끼가 있어.
다음에는
저분도 이 근방 사는 분인데 처음 왔대잖아요. 이렇게 이게 <laughs> 여기 이제 저분이 헤엄쳐 나온 바다.
저도 처음 왔습니다.
아, 여기가 <laughs> 여기 좋아, 여기 좋네요. 여기 보여드리려고 지금 원형 무대 같이 생겼는데 여기 산 정상이고요.
아이, 웃겨라. 간 토끼가 있는데 토끼가 싹 있어. 토끼 모양이. 이렇게 무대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잘 해놓긴 했는데 끝이, 아, 이게 이제 나뭇잎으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저 여기가 배 모양이잖아요. 여기가 꼭지 이렇게 선명하지 않다고? 진짜? 잠깐만 닦아봐야 되겠다. 쏘리. 자, 선명, 그래요? 그러면 닦아볼게요. 왜 선명하지 않지? 자, 여기가 오케이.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배 모양이잖아요. 이렇게 지금 보세요. 한번 이제 후면으로. 농일 어때요 지금? 아, 포커스가 안 맞았구나. 지금 선명하죠 이제? 자, 봐봐요. 여기 배 모양이잖아요. 끝에 이 강구 거북이하고 지금 거북이하고 토끼가 같이 왔는데, 강구 거북이님이 여기 와서 타이타닉 같은 느낌이 있다는 게, 여기 올라서면 이렇게 해서 딱 저기를 보면, 아유, 이게 이 높이에서 바다 보는 거 참. 지금 오늘은 정말 조용하고, 이쪽으로 하면 또 제 하나가 딱 가고 있고. 그래, 농일러님 뱀머리 느껴보세요. 여기서 그 강구 거북이님이 이제 답답하고 그럴 때 나만의 공간이라고 말씀하시는 곳이네. 여기가 해맞이 공원이라고, 여기가 이제 뭐 불났던 곳이래요. 그래서 풍력 발전도 있고 이렇게 삥 돌아서 이렇게 해맞이 공원이라고 영덕 그 꽤 명소로 뭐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그 강구 거북이님이 속상할 때 여기 와서 타이타닉 체험한대요. 여기 올라서서 바람도 느끼고 혼자 뭐 울기도 하고 그런답니다. 바다를 잡을 때 느껴보세요. 이렇게 시원하고. 지금 이거는 이제 짐벌이 아니라 조금만 해도 흔들립니다. 그러니까 유원주 씨 안녕. 아, 웃겼어요. 지금 밥 맛있게 먹고 이제 교육하기 전에 시원한 바람을 쐭시다 해가지고. 그니까 풍경화죠, 그죠? 참, 각도를 어떻게 돌리나에 따라서 이렇게. 자, 풍경화를 오른, 아니, 그러니까 저 동해바다 바람 느껴보세요. 산 정상에 있는 거라. 여기에 뭐 해맞이 공원에 어린아이들 노는 것도 있고 축구장도 있고 엄청 잘 해놨네요. 아, 유원주 씨 그렇대. 여기 그 바다 저 강구 거북이라는 분 여기 나만의 공간인데 알려드릴게요 하고 왔어요. 답답할 때 여기 와서 그냥 바다 보면서 생각도 정리하고 감정도 정리하고 그런답니다. 아, 오늘은 참 바다 좋네요. 바람도 좋고 따뜻한 봄 동쪽 바다 좋아요. 어디가, 아, 저기서 여기서 <laughs> 저분이, 아, 웃겨서 저분이, 아이고 보세요. 이제 땡겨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올라왔는데 재밌는 거는 <laughs> 저분 간토끼 용궁에서 저 바다에서 간토끼라고 이제 지어드린 분이잖아요. 근데 <laughs> 잠깐만요. 아이고 웃겨라. 여기서 이걸 풀어야 돼. 저분 지금 토끼 앞에서 잘 됐다고 막 하시라고 했더니 신나서 하고 있어.
이 정도의 이분 보세요. 간토끼. 여기 저분이 <laughs> 밥 먹고 저 강구 거북이님하고 같이 거북이하고 토끼 같이 왔는데 딱 토끼가 있는 거야 여기에. 그래서 야, 정말 잘 됐다. 용궁에서 간차제로 도망 나온 토끼 해갖고 간토끼라고 설정해 놨는데 딱 토끼가 있어. 삶에 이런 우연성이 재미가 있나 봐요 참. <laughs> 방송 1인 방송의 재미가 이런 겁니다. 자, <laughs> 토끼에서 이제 나와가지고 지금 <laughs> 토끼에서 나왔어. 배경에서 이게 어디까지 한번 최대한 이게 최대한인가? 하나 더 할까? 응? 응, 최대한 여기까지 오면 되는구나. 자, 이제
토끼가 탈출한 바다입니다.
토끼가 탈출했대. 이게 최대한 높은 건데. 간토끼 그 잘 정돈하고 왔어요?
네.
이게 지금 거치대가 에?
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앞에 보시는 분은 저희들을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 여기 LIVECOMMERCEKING 선생님.
아, 이 정도.
저희들 공부하고 있습니다. 실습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저 거북이님 어딨어? 이거 타이타닉 이거 해야 되는데.
그러게요.
저기요! 와서 해보세요, 타이타닉. <laughs> 여기서 보시면 여기 배 모양으로 돼 있는데, 아, 타이타닉 하려면 역광으로 하는 게 낫겠다.
영덕에 오시면 영덕군 해맞이 공원에 꼭 한번 오셔서
아이고, 헐. 죄송. 예. 올라가 보세요.
토끼가 탈출한 바다도 구경하시고요.
아, 좋죠.
올라가 봐봐요.
열심히 병아리를 찍고 있는 토끼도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분이 저거 한대요. 타이타닉 하려면 이렇게 올라가서, 예.
저의 토끼가 탈출한 바다.
이분이 힐링 포인트랍니다, 여기.
그리고 열심히
<laughs>
바다 바람도 느끼고 산에 부는 바람도 느끼고 내가 정말 하나의 나무가 된 것 같은 기분.
타이타닉 갔나요? <laughs>
영덕
타이타닉이 아니고 리오데자네이로의 예수상 같은데.
그래요?
<laughs>
<laughs> 근데 저는 타이타닉 여주인공이 된 같은 기분.
아니, 그 뒤에서 사랑하는 사람이 껴안아줘야지 의미가 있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저기 보이는 곳이 호미곶이에요. 저기 보이는 곳.
아, 저희가 호미곶이라고?
네, 호미곶이에요. 저기 끝이죠. 저기가 호미곶이에요. 포항 호미곶.
아, 저기가 호미곶.
네, 날 밝은 날에 이게 다 보여요. 여기 오면은 왠지 세상을 다 품은 느낌. 저는 그래요. 그래서 여기가 저만의 힐링 포인트. 저기 가면 달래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산달래. 여기는 해안가 이렇게 산 등성을 따라가 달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산에 있는 야생 달래를 캐가지고 달래장 만들어 먹어요. 봄 되면.
달래떡도 있어요?
달래떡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달래장은 제가 해마다 만들어가지고 우리 큰딸 이렇게 자취하는 애들 보내주거든요. 그럼 봄 되면은 꼭 저 달래장을 찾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네.
야생 달래?
근데 저기 가면 있을 것 같아요. 옛날에 신라시대 때 선덕여왕은 산을 개간하면은 다 개간한 사람이 주인이 되는 그때 그런 법이 있었잖아요. 그때 여기 해안가 쪽이 여기 경주, 여기 신라잖아요. 여기가 신라예요. 그래서 저렇게 산속에 다 개간을 했어요, 산들을. 그래서 산에 가면은 저렇게 지금은 농사를 안 짓는데 그때 개간한 밭들이 있어요. 거기 가면 분명히 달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봄이 되면은 저런 곳을 찾아가요. 그러면 한 곳에 가서 달래를 굉장히 많이 캐요. 그래서 좀 팔기도 하고
가죽나무도 있어요.
어?
나누어 먹기도 하고.
가죽나무도 있어요.
가지고
네, 여기 저런 곳에 이 산등성이를 따라가면 쭉 많이 있어요. 그럼 저기 가면 분명 달래가 있어요.
달래도 많고요.
네, 그래서 여기는 바다에 가면 바다에도 많은 해초들이 있는 반면에 이런 산에 저 보면 나만 부지런하면은 정말 자연의 보배들이 너무 많아요.
인위적으로 심어놓은 가죽도 많고.
그래서 저는
당신은 그만 부지런해도 될 것 같은데.
나요.
<laughs>
내가 부지런해져.
너무 부지런해서 이렇게 좀 아파요.
내가 부지런해져야 돼.
그러니까 아, 최기라님, 네네. 여기 타이타닉 하기 좋대요. 여기 영덕분들 잘 모르나 봐요.
뭐 이건 모른다.
다 모를 거예요. 저만 손수나 거북이의 장소.
나 오늘 처음 와봤다.
산 위에 배가 있어요.
저기 거북이의 힐링 포인트예요. 근데 저는 여기 오면은 답답하잖아요.
처음 와.
여기 오면은 제가 괜히 타이타닉 여주인공이 되어서 그 느낌을 느껴봐요.
<laughs>
아, 손순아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만은 타이타닉의 여주인공이다 하고.
그 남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왜 남자가 필요해?
뒤에서 껴안는 남자가.
귀찮게 왜?
저 토끼 옆에 거북이도 한 마리 갖다 놔라.
<laughs> 왜 귀찮게 남자를 데리고 와요?
<laughs>
거북이 등을 타고 있는 토끼를 만들어야 된다.
남녀님 주소 좀. 강구항 아시죠? 영덕의 강구항.
해맞지.
아, 다음에 가서 타이타닉. 좋죠. 오세요. 여기는 분명 자신이 타이타닉 공주가 되는 느낌을 느낄 거예요. 제가, 아, 저 상상으로 타이타닉의 주인공이랑 멋지게 여기서, 아시죠? 다들 그 명장면을 아시죠? 저는 그걸 느끼면서 하고 있어요.
한번 해볼래?
남자가 필요하지, 남자가. 남자 있어야지.
남자는 상상 속에서 <laughs> 상상 속에서 남자는 다 필요 없고요.
<laughs>
타이타닉의 주인공 남자 이름 뭐예요? 그 사람이 내 머릿속에 상상하면서 하는 거예요.
아, 그 친구, 이게 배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보면.
네, 배같이 생겼어요.
뱃머리, 뱃머리.
뱃머리처럼 생겼어, 이렇게.
반대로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요.
여기도 그렇게 돼 있네. 여기도 그렇게 돼 있고, 여기.
꽃 모양이야, 꽃 모양.
보이죠?
전체적으로.
뱃머리 위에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생겨서,
타이타닉의 공주가 되는 거예요. 제아의 힐링 포인트.
그러니까 거기 올라가 가지고 디카프리오가 뒤에서 앉는다 생각한다는 거야?
내가 해줄게.
아니요, 왜 그거를 내 남자로 생각을 해요? 상상, 아, 김수아 네가 해라.
아니, 네가 있어야 내가 뒤에서 해준다고.
<laughs> 간지럽다. <laughs> 저는 간지러워서 못할 것 같아요.
네 서라니까 내가 뒤에서 해준다니까.
니세라.
내가 그래도 요만큼 줬으니까.
사랑하는 남자한테 해달라 그래, 나중에.
<laughs> 간지러울 것 같아.
야,
시원하다.
사랑하는 남자가 이거 저 같은 남자라도 데리고 와서 한번 해라.
아, 싫다. 아, 싫다. 뭐 재미로. 상상을 하는 게 저 사람이 낫지.
정말 뭐 같아요? 아, 그래, 배 같아요.
미움도 사랑이 있어야 미운 거다.
자, 지금 몇 시예요? 여기를 이렇게 해서 저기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게 잘 안 보인다.
주소 드릴게요. 오세요. 나중에.
요원이 주소 달래요?
여기 어디인지 주소 가르쳐 달라.
올 때 많아. 요즘 뭐 올 때 많아고 우야도 와야 돼.
이게 여기 진짜 좋네요. 네. 진짜 타이타닉 느낌 나겠어요. 근데 저 풍차만 좀 아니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없다고 생각하면 되죠 뭐.
요새 그 지우는 거 있잖아요. <laughs> 지우지.
아니요, 내 마음에서 없애면 되지. 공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타이타닉을 느끼는 것에 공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3시 35분? 네네. 바람 느껴보세요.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좋다 진짜.
자,
제가 돌아다니면서 해드릴 수 있는 게 이런 거니까 좋네요.